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듯이 사람의 성격 또한 그렇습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답답할 정도로 느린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사람의 외모도 성격도 천차만별로 다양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 성격을 크게 둘로 압축해 나눈다면 좋은 성격과 나쁜 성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성격은 어떤 성격이고 나쁜 성격은 또 어떤 성격이겠습니까? 좋은 성격이라면 매사에 긍정적이고 원만한 성격으로 다툼을 멀리하고 겸손히 자신을 낮추어 상대를 존중해 배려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좋은 성격은 귀한 보석과도 같이 항시 주변을 밝게 합니다. 반면에 나쁜 성격을 지닌 사람은 과격한 성격의 소유자로 사소한 일에도 분을 참지 못하고 언성을 높여 상대를 힘들게 불편하게 합니다. 그런 탓에 항시 불화가 잦고 어디를 가든 다툼을 잘 일으킵니다. 그래서 잠언 20장 3절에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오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알려주는 나쁜 성격의 대표적인 인물이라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가인의 성격을 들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5절에 가인이 힘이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라고 하시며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말씀하신 이유는 이것이 곧 죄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의 심성을 밖으로 드러내 표출하는 것이 바로 성격입니다. 심성이 악하고 강팍하면 그로 인해 쉽게 분을 낸다거나 언성을 높이는 가인과 같은 나쁜 성격의 행위를 드러내게 됩니다.
만약 이같이 잘못된 성격이 오랜 시간 계속 지속될 경우 그것은 사탄에게 초대장을 보내는 것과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 내 영혼을 지배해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잠언 15장 8절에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기록되어 있듯이 가인은 악한 심성을 지녔고 동생인 아벨은 의롭고 선한 심성을 지녔다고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가인의 악한 성격은 창조할 때부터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해 타락함으로 인해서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회개를 촉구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가인과 같은 나쁜 성격에 대해서 지적하시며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목소리 큰 사람이 왕이라는 말도 있죠. 혈기가 넘쳐 분을 내고 언성을 높이면 그것이 마치 상대를 눌러 이기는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행위는 이긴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패한 것입니다. 잠언 3장 31절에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아무 행위든지 쫓지 말라. 16장 32절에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29장 11절에서는 어리석은 자는 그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 노를 억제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과 혈기를 절제하지 못하고 분노를 있는 그대로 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그 틈을 타서 사탄의 영이 우리 심령 속으로 침투해 들어와 영을 혼미케 하고 진리를 훼방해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가인같이 보시며 어찌하여 분을 내느냐? 너는 죄를 다스려라. 죄가 항상 네 문턱에 있느니라. 네가 죄를 다스리면 죄를 짓지 않겠지만 다스리지 못하면 너는 죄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나쁜 성격을 지녔다면 항시 자신을 돌아보아 그 모난 성격을 원만한 성격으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부지런히 애쓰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모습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원하시는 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분을 참지 못하는 혈기를 억제하셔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로 27절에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가인은 분노와 혈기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로 인해 결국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것입니다. 이 같은 분노와 혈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끝으로 야고보서 3장 15절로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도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항시 마음을 다스려 의를 행함으로 혈기와 분을 물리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